울긋불긋 단풍을 벗삼아서 산에 오르기 좋은 계절, 가을이 찾아왔습니다. 요즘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져서 가을 산행 즐기는 분들이 부쩍 늘어났다고 하는데요. 조금 더 즐겁고 안전하게 산행을 즐길 수 있는 몇 가지 준비물들 오늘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안전한 산행을 위한 첫 번째 준비물은요, 바로 이 등산 스틱입니다. 등산 스틱을 사용하게 되면 하체로 가는 부담을 20~30% 정도 팔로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무릎 관절 보호에도 좋고요. 체력 소모도 줄여준다고 해요. 그리고 만약의 경우에 발목을 다쳤을 경우에 목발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챙겨주시길 바랄게요. 자, 그 다음 준비물은요, 바로 이 손전등입니다. 요즘에 해가 좀 짧아져서 산에서 내려오실 때 어두울 수가 있거든요. 꼭 챙겨주시고요. 조난 상황에서 또 준비해서 여분의 건전지도 같이 챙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. 등산은 시간당 300칼로리를 소모하면서 일반 운동에 비해서 칼로리 소모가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운동 중간중간에 에너지 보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위에 부담이 덜 가는 이런 견과류나 초콜릿 챙겨가시면 좋겠고요. 수분 함량이 높은 채소와 과일도 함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안전한 산행을 위한 준비물들 알려드렸는데요. 오늘 알려드린 준비물들 꼭 챙기셔서 안전하고 건강한 산행 하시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.